요새 뉴스에 무서운 사건 사고들이 많더라고. 그걸 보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드는거야. 내 주변엔 소시오패스가 과연 없는 걸까? 사실 백 명 중에 네 명은 소시오패스라는 연구 결과가 나오기도 했어. 그래서 준비했어. 소시오패스 판별법. 첫 번째, 거짓말은 생활습관. 소시오패스들은 거짓말을 아무렇지 않게 해. 사소한 일에도
어, 저 사람 또 거짓말하네.
싶은 상황이 자주 생기면 의심해봐야 해. 심지어 거짓말이 들통나도 절대 미안해하지 않아. 오히려 그게 왜 문제야? 라는 식으로 당당하게 나올 때도 있어. 이쯤 되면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 거야. 두 번째, 공감 능력 제로. 다른 사람이 힘들어하거나 상처받아도 전혀 신경 쓰지 않는 모습. 바로 이게 소시오패스의 특징이야. 예를 들어 친구가 슬픈 이야기를 해도 그래? 그건 네 문제지 라며 아무 감정 없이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경고 신호일 수 있어. 세 번째, 깜빡임 없는 눈 맞춤. 눈을 마주치며 얘기를 하는데 눈 깜빡임이 거의 없고 지속적인 아이 컨택을 하면서 대화를 이어간다고 해. 이는 소시오패스가 방황과 긴장이라는 감정을 느끼지 않아 생기는 현상이라니, 그런 사람이 있다면 의심해보라고. 네 번째, 책임 회피의 달인. 소시오패스들은 자신의 잘못을 절대 인정하지 않아. 문제가 생기면 바로 다른 사람 탓을 하고 내가 이렇게 만들었잖아! 라며 오히려 피해자인 척하기도 해. 진짜 잘못은 자기가 했는데 끝까지 인정하지 않지. 다섯 번째, 매력적인 첫인상. 이게 또 헷갈리게 만드는 포인트인데, 소시오패스는 처음엔 굉장히 매력적이고 호감 가는 사람처럼 보일 수 있어. 유쾌하고 사교성도 좋아서 쉽게 사람들과 친해지거든. 근데 시간이 지나면 가스라이팅을 하면서 사람들을 조종하려고 하지. 첫인상만으로 파악하는 건 아주 위험하다고. 오늘은 이렇게 소시오패스 판별법에 대해 알아봤어. 중요한 건 소시오패스들의 특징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거리를 둔 뒤 최대한 감정적으로 엮이지 않도록 하고 필요 이상으로 얽히지 않는 게 답이야. 다행히 모든 사람이 소시오패스는 아니지만 혹시라도 이런 사람을 만난다면 미리 알아두고 현명하게 대처해야겠지. 앞으로도 재미있는 영상들 가져올 테니 오늘도 구독, 좋아요 가버려!